삼척 도계읍 심포리의 유리공예와 친환경 목재를 체험할 수 있는 관광지가 조성됐는데요. 가족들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다채롭게 마련돼 관광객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도계 유리나라와 피노키오 나라를 최경식 기자가 소개합니다.
뜨거운 불꽃에 유리봉을 녹여 원하는 모양을 만드는 유리공예 체험이 한창입니다. 검은색 보안경으로 눈을 보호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유리 목걸이를 직접 만들어 본 아이들은 그저 신기하기만 합니다.
목걸이를 만들었는데 늘리는 게 신기했고 다음에 또 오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 알겠어. 다음에 또 오자.
네.
전시실마다 형형색색의 유리공예 작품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고온의 유리에 파이프를 이용해 작품을 만들어보는 블로잉 시연장은 단연 인기입니다. 국내 다양한 나무들을 접할 수 있는 전시실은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유익한 배움터입니다. 또 나무 장난감들로 이뤄진 놀이터와 세계 각국의 피노키오를 만날 수 있는 전시실은 가족 단위 관광객들에게 매력 만점입니다.
여기 와서 신기하기도 했고 진짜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질지도 궁금하고 어, 저 인형들 보면 갖고 싶어요.
삼척 도계 유리나라와 피노키오 나라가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과 볼거리를 갖춰 관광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개장 한 달째인 현재 팔만여 명이 다녀갔고 육천여만 원의 상품 판매 수익을 올렸습니다. 오는 이십이일부터는 두 곳 모두 유료 입장으로 운영돼 본격적인 수익 창출이 기대됩니다. 도계 유리나라와 피노키오 나라가 침체된 도계 지역의 경제와 관광 산업을 살리는 기폭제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1 뉴스 최경식입니다.